안녕하십니까? 세부 부동산 일일사 바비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우스는 필리핀 세부 아이티파크에 있는 칼릭스 콘도입니다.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매일 필리핀 부동산에 대한 정보, 필리핀 상식에 관한 이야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독하셔서 무료로 알찬 정보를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Hold tight, hold tight.
이 하우스는 one bedroom 구성입니다. 아이티파크에 있는 다른 콘도들에 비해 면적이 넓어 활용도가 좋습니다. 세부 아이티파크는 라훅에 위치해 있는 지역으로 전체가 안전하고 청결하며 직장인들, 거주인들의 연령대가 낮아 밤낮으로 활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그중 칼릭스 콘도는 외관 디자인이 특이한 고급 콘도로서 아이티파크에서 넓은 면적의 콘도를 찾는 분들에게 인기가 좋고 수영장, 헬스장, 공용시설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 있어 인기가 좋습니다.
Can make me mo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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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오늘도 즐거운 필리핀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 세부부동산 일일사는 최대한 여러분의 필리핀 생활에 있어 적어도 부동산에 관한 사항은 스트레스를 덜어드리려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